우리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허주영 전도사님입니다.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도 예수님과 함께 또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시간 잘 보냈어요? 우리 오늘도 이렇게 영상으로 함께 예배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전도사님이 늘 늘 하는 이야기가 있어. 이제는 다 기억할 거예요. 그죠? 우리가 가장 소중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면 그러면 바로 그 자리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소중한 교회라고 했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오늘도 가장 소중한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을 예배할게요. 우리 기쁘게 하나님 찬양하면서 오늘의 예배 힘차게 시작하겠습니다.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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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반짝 예쁜 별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살랑살랑 산들바람 누가 누가 만드셨나? 엉금엉금 거북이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끼끼끼 원숭이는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솜씨 참 놀랍고 신기하구나. 감사해요 날 위해 만드신 모든 것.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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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반짝 예쁜 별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살랑살랑 산들바람 누가 누가 만드셨나? 엉금엉금 거북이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웃기끼끼 원숭이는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솜씨 참 놀랍고 신기하구나. 감사해요 날 위해 만드신 모든 것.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쑥쑥. 나의 주님 말씀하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어두운 맘 밝히시는 주님의 말씀 듣기 원해요. 나의 주님 말씀하소서, 주의 듣겠나이다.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 오늘은 구약성경 창세기 3장 21절 말씀을 함께 볼 건데요. 전도사님이 먼저 말씀을 읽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잘 들어보세요. 주 하나님이 가죽옷을 만들어서 아담과 그의 아내 하와에게 입혀주셨다. 우리 오늘은 가죽옷에 담긴 하나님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전도사님 한번 따라해보자. 가죽옷에 담긴 하나님 사랑. 얘들아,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과 그리고 전도사님의 죄를 다 용서하고 또 우리에게 깨끗한 새 마음을 주시려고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 큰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얘들아, 성경책을 보면은요, 이 예수님의 십자가 구원을 예수님이 오기 한참 전부터 미리 알려주고 보여주는 몇 가지 일들이 있었어. 그 중에 우리 오늘은요, 이 세상의 맨 처음이었던 에덴 동산에서 있었던 일을 함께 살펴볼 거야. 이 세상의 맨 처음 시작이었던 이 에덴 동산에서부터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앞으로 예수님께서 이루실 십자가의 구원을 미리 알려주고 보여주셨어. 자, 얘들아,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그리고 아담과 하와를 이 세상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처음 사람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자, 다 같이 전사님 한번 따라해 볼게요. 처음 사람, 아담과 하와. 그런데 얘들아, 하나님께서 이 처음 사람 아담과 하와한테 정말 정말 중요한 일을 맡기셨거든. 어떤 일이냐 하면요, 바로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세상을 하나님을 대신하여 다스리고 돌보는 일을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맡기셨던 거야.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담과 하와한테 모든 걸 다 주셨어. 모든 걸 다 주셨는데, 그런데 딱 하나, 딱 하나만큼은 절대, 절대로 하지 말라고 하신 일이 있어. 그게 뭐냐 하면 이 에덴 동산 한가운데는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선악나무가 있었거든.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른 건 다 해도 되고 에덴 동산에 있는 다른 건 다 먹어도 되는데, 그런데 딱 하나, 동산 한가운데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그 열매는요, 절대 먹지 말라고 하셨어. 그런데 어느 날 뱀이 하와를 찾아와서 이렇게 거짓말을 하는 거야. 하와야, 너 이 열매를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그런데 이상하네. 하나님은 왜 이 좋은 걸 너한테 먹지 말라고 하셨을까? 아, 하나님은 너희가 하나님처럼 되는 게 싫으신가 봐. 하와야, 이 열매를 먹으면 너 정말 하나님과 똑같이 될 수 있어. 너 이 열매를 먹기만 하면 그러면 이제부터 네가 진짜 이 세상의 주인이 되는 거야. 하와는요, 뱀의 이 거짓말에 속아서 선악나무 열매를 한 입 베어 먹었어. 그리고 자기 남편 아담에게도 이 열매를 줘서 아담도 이 열매를 같이 먹게 된 거야. 그런데 이때부터 아담과 하와의 마음 깊은 곳에 죄가 들어와 버렸어요. 죄. 우리 친구들 죄에 대해서 많이 배웠죠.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기고 또 하나님을 미워하고 그리고 자기 욕심대로만 하려고 하는 이 나쁜 마음, 죄가 아담과 하와의 마음 깊은 곳에 들어와 버린 거야. 그런데 얘들아, 이 에덴 동산 한가운데는요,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었고, 그리고 그 바로 옆에는요, 한번 먹으면 절대 죽지 않는 영원한 생명을 주는 생명나무도 이 선악나무 바로 옆에 같이 있었던 거야. 그런데 얘들아, 전도사님 이야기 잘 들어봐요. 만약에 이렇게 하나님과 약속을 어긴 그리고 이 죄인이 되어버린 아담과 하와가 이 영원히 죽지 않는 생명나무 열매도 한 입 먹게 됐어. 그러면 어떻게 될까? 죄인이 되어버린 아담과 하와가 생명나무 열매도 먹어버리면, 그러면 이 아담과 하와는요, 영원히 죽지 않는 죄인이 되어서 하나님과도 절대 함께할 수 없게 되는 거야. 끔찍한 일이지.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어쩔 수 없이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 바깥으로 내쫓으셨어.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두 사람을요, 그냥 보내지 않으셨어요.
두 사람에게 동물 가죽으로 만든 가죽옷을 입혀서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내보내셨어. 우리 친구들 다 같이 전도사님 한번 따라해보자. 가죽옷. 그런데 얘들아, 하나님께서 왜 아담과 하와에게 이 동물 가죽옷을 입혀주셨을까? 왜 하필 동물 가죽으로 만든 옷을 입혀주셨을까요? 자, 지금부터 전도사님 이야기 잘 들어봐. 얘들아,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긴 이 아담과 하와가 두려워서 벌벌 떨고 있을 때, 이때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입혀주시고 또 이 두 사람에게 이런 소중한 약속을 주셨어. 사랑하는 내 아들, 사랑하는 내 딸아, 내가 이 동물을 죽여 만든 가죽옷으로 너희의 벗은 몸과 모든 죄를 다 가려준 것처럼 앞으로 나의 아들이 이 세상에 와서 사람들의 모든 죄를 다 없애주고 가려줄 거야. 그러니 너희는 이 가죽옷을 보면서 내가 준 이 약속을 꼭 기억하거라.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입혀주시면서 이런 약속을 하셨어요. 자, 얘들아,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오늘 어떤 옷을 입혀주셨다고 했죠? 맞아. 동물 가죽옷을 입혀주셨다고 했어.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입혀주신 이 가죽옷에는 하나님의 어떤 마음이 담겨 있는지 지금부터 전도사님이 가르쳐 줄 거야. 우리 친구들 잘 들어보세요. 자, 얘들아, 하나님께서 가죽옷으로 아담과 하와의 벗은 몸과 더러운 죄를 다 가려주셨다고 했어요. 그죠? 그런데 얘들아, 이 가죽옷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동물 가죽옷을 만들려면 정말 슬프지만 아담과 하와를 위해서 다른 동물이 죽어야, 그래야 이 가죽옷을 만들 수 있어. 그죠? 자, 예수님도 우리한테 이렇게 똑같이 하셨어요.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 있는 이 죄를 다 깨끗하게 없애주고 또 가려주시려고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과 또 전도사님 대신 저 큰 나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 그리고 우리 대신 우리가 받아야 할 모든 죄의 벌을 예수님께서 다 받으셨다고 했어요. 자, 어때 얘들아? 오늘 우리가 배운 이 아담과 하와의 가죽옷 이야기 속에는요, 우리를 위해 우리 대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이야기가 이렇게 담겨 있는 거야.
이렇게 우리 하나님은요, 이 세상 맨 처음부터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 구원을 미리 보여주시고 또 미리 다 말씀하셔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기대하고 예수님을 믿을 수 있게 하셨던 거야. 아멘. 아멘. 자, 그러면 우리 마지막으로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전도사님 한번 따라해보자. 구원의 새 옷, 예수님. 한 번 더 따라해 볼게요. 구원의 새 옷, 예수님. 잘했어요, 얘들아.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과 그리고 전도사님에게 새 옷을 입혀주셨어요. 이전에 우리가 입고 있던 죄인의 옷 말고 이제는 우리 모두 다 하나님의 소중한 아들과 딸, 하나님의 자녀의 옷을 입혀주셨고요. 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제는 하나님과 늘 함께 할 수 있는 하나님 자녀로 살아가는 이런 새 옷을 하나님 우리에게 또 우리의 마음에 입혀주셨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고 또 우리를 위해 다시 살아나신 이 예수님의 큰 사랑이 우리 친구들에게 꼭꼭 믿어지고 깨달아지기를 전도사님이 간절히 축복하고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할게요. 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에덴 동산에서 있었던 아담과 하와의 이야기를 배웠습니다. 하나님과 약속을 어긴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입혀주시고 또 그 옷을 입혀주시면서 앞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거라는 것, 예수님의 구원을 미리 알려주신 것도 우리가 배웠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의 구원을 기대하고 믿으며 하루하루 살아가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다 같이 아멘. 우리 이제 우리의 가장 소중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가장 소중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마음 깊숙이 고이 간직한 소중한 마음을 드려요. 하나님께만 예배하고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가장 소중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소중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나를 위해 죽으시고 또 나를 위해 다시 살아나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 친구들이 마음 깊이 꼭 깨달을 수 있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다 같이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 오늘까지 이렇게 영상으로 집에서 예배를 드렸고요. 우리 다음 주에는 어디서 만날까? 맞아, 우리 다음 주에는 교회에서 만나서 같이 예배 드리겠습니다. 우리 다음 주는 어디서 만난다고요? 네, 우리 교회에서 만날게요. 그리고 우리 지난 목요일부터 시작해서 다음 주 금요일까지는 우리가 매일매일 기도 나눔을 할 겁니다. 이번 기도 나눔은요, 학부모님들을 위한 시간이 되겠습니다. 하루하루 살아가시면서 또 일상을 보내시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주시는 위로와 또 깨달음과 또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그 감격을 함께 나누고 싶어서 또 그러한 것으로 또 위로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었으면 하여서 기도 나눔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늘 아이들을 돌보시고 또 아이들을 위해서 헌신하는 것에 많은 힘을 쏟고 계신 것을 제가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러한 큰 수고를 하시는 우리 학부모님들에게 조금이라도 저의 위로가 아니라 또 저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의 위로와 또 새 힘을 전해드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기사회생 기도 릴레이 기간 동안에 저희는 기도 나눔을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지난 목요일부터 시작해서 이제 두 번의 기도 나눔을 했고 또 이제 이번 주부터 월, 화, 수, 목, 금 5일 동안 기도를 나누고 감사의 제목을 나눌 텐데요. 하나님께서 우리 학부모님들 한 분 한 분에게 또 세밀한 음성으로 말씀하여 주시고 또 위로하여 주시고 또 새 힘을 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주님이 하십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친구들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다 같이 손 모으고 눈 감고 주기도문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손 머리 위로 높이 들고 우리 하나님께 박수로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는 돌아오는 주일 어디에서 만난다고요? 맞아, 전사님이 있는 여기 교회로 오면 됩니다. 우리 교회에서 다시 만나서 우리 기쁘게 찬양도 하고 말씀도 듣고 성경 공부도 하고 우리 즐거운 예배 드리겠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면 우리 마지막 인사 나눌게요. 다 같이 하겠습니다. 주님이 하십니다.